안녕하십니까.
어제 어떠셨어요?
어제 이 심천에 처음으로 평생 처음으로 와봤는데 정말 좀 대륙의 기운도 많이 느껴보고 확실히 수요와 공급이 아주 많은 나라다 보니까 자국에서만 해도 상당히 많은 발전이 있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하고 어제 좀 많은 것을 보고 많이 또 배우고 많이 느꼈습니다.
잘 주무셨어요?
잠은 진짜 잘 잤습니다. 우리 팀카본 본부에서 이제 인당 1인실로 이렇게 해주니까 뭐 아주 편히 쉬고 오늘도 푹 쉰 덕분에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일정은 뭐 특별히 기대하시는 게 있나요?
그럼요. 오늘이 가장 하이라이트인데, 저 오텔 본사가 이제 방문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정비계가 어떻게 가야 될지, 그리고 우리 앞으로 이제 저희 현장에 있는 사람들도 어떤 부분을 보고 이제 목표를 해 나가야 될지, 아무래도 많은 기대가 되고 또 궁금합니다.
간단한 자기소개 한 말씀.
네. 안녕하십니까. 저 포항의 보시카 서비스 카인지니어를 운영하고 있는 팀카본 3호점 이승수입니다. 네, 오늘 또 이렇게 우리 팀카본 통해서 이 중국에 왔는데 뭐 이럴 때 아니면은 진짜 이런 귀중한 이 경험을 언제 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대표님들과 함께 같이 자리하게 돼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많은 것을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팀카본.
예. <laughs> 꿈을 안 꿨습니다.
네.
잘 주무셨어요?
예, 잘 잤습니다.
어제 하루 어떠셨어요?
너무 잘 잤습니다.
어디에 누구십니까?
저는 오토와이스 풍동 애니골점의 김정주 대표입니다.
오늘 일정 좀 기대되는 바가 있어요?
네, 오늘 오텔이나 뭐 BYD 쪽에 뭐 전기차 관련된 거, 그 오텔 또 장비 관련된 그런 부분들 관심이 있어서 오늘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마지막으로 한 말씀.
뭐 이렇게 같이 또 팀카본이라는 이렇게 회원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와서 어제 또 젊은 분들하고 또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해가지고 뭐 너무 즐겁습니다 지금. 네, 네, 감사합니다.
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텔로 오시는 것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영상까지 찍어요?
예.
대표님, 마이크 좀 잠깐만.
네.
오늘 오전 일정 어떠셨어요?
좀 새로운 걸 봐가지고 앞으로 조금 뭐 정비하는 방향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 게 좀 몇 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마음에 이렇게 도움이 되셨나요?
네, 도움 많이, 많이 됐어요.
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한 말씀만.
창원에서 온 명차정비 구재명입니다.
네. 더 한마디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앞으로 몇 년 후에는 전기차가 조금 더 좀 빨리 다가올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. 이게 길거리에 제가 볼 때 한 95%가 전기차가 굴러다니는 것 같아서 조만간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대표님, 마이크 한 번만 잡아주세요.
예.
점심 식사 잘 하셨어요?
예, 맛있게 잘 먹었죠.
오전 일정 어떠셨어요?
하루 일과가 바쁘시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알차게 잘 보낸 것 같고요. 또 새로운 이렇게 기술이라든가 선진 자동차의 문화를 견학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디서 오셨습니까?
아, 예, 저는 그럴까요?
자기소개 한 말씀만.
저는 <laughs> 경북 안동에 있는 영호카 서비스라고 멀리 왔습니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새로운 기술인가 새로운 발전 그리고 또 미래에 대한 거를 이런 좋은 기회 아니면 볼 수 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이종욱 대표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여기 오실 때 이렇게 기대하셨던 거랑 얼추 이렇게 충족이 되셨나요?
예, 그렇죠. 지금 이래 보면은 BYD 이렇게 왔는데, 지금 새로운 우리나라의 뭐 먹거리라 그럴까, 뭐 정보라든가 이런 거에 기대가 많이 하고 왔었는데, 그 기대만큼의 호응한 것 같아요.
예, 마지막 한 말씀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? 특별히.
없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감사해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자동차 진단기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는 스캔테크 배진원이라고 합니다.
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뭐 재밌었습니다. 너무 재밌었고, 오텔 쪽 본사도 견학을 해서 뭐 전기차 배터리라든지 하이브리드 배터리 수리하는 부분 보게 돼서 좋았고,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뭐 기대하셨던 걸 다 이렇게 좀 보셨나요?
예, 기대한 거 충분히 다 봤고요. 그리고 중국 자동차의 기술력도 잘 봤습니다. 뭐 상당히 잘 만든 자동차들이 많더라고요.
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.
<laughs> 이렇게 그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팀카본 멤버님 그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. 앞으로 팀카본에서 뭐 전기차 수리까지 내년부터 이제 쭉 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런 거 하지 말고 제가 하여튼 늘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이제 팀카본이 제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사실은 개인적으로 다 이 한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줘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심석균 본부장, 네, 그래서 제가 석균이 그러면 잘했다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자, 석균아! 잘했다!
팀카본.